안녕하세요. 자닮세무회계 세금 읽어주는 여자 송애경 세무사입니다. 오늘은 소비대차로 인해 발생한 그 거래가 과연 부가가치세법상 재화의 공급에 해당하는지에 대한 최근의 조세 심판례를 갖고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되셨나요? 시작하겠습니다. 청구인이 운영하는 그 쟁점 주유소는 이제 이천십칠 년 오월 이십팔일부터 이천십칠 년 구월 이십사일 중에 청구인이 배우자가 운영하는 그 거래소와 이제 이백사십팔 뭐 킬로리터의 그 경유를 차용하고 반환하는 거래, 즉 쟁점 거래를 하면서 세금 계산서를 수수하지 않았으나 이제 처분청은 이천십구 년 칠월 삼일 청구인에게 이천십칠 년 일 기와 이 기의 그 부가가치세 합계를 고지하였습니다. 청구인은 이에 대해서 이제 같은 해 이천십구 년 팔월 이십삼일 심판 청구를 제기한 사건입니다. 청구인의 주장과 처분청의 의견을 이제 한번 살펴보시면은 첫 번째 청구인의 주장입니다. 쟁점 주유소와 거래 주유소를 포함한 영세 주유소들은 여건상 이제 쟁점 거래와 같은 수수, 순수 그 대차 거래를 할 수밖에 없는 사정이 있는데, 이는 동일 물량을 일시에 차용하고 다시 현물 그대로를 반환하는 것일 뿐 부가가치세가 과세 대상으로 의도한 일반적인 재화의 공급은 아니다라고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차용 유류와 동일 물량을 동일 가격에 현물 반환하여 금전거래가 없었기에 세금계산서를 이제 설사 수수하였다 하더라도 전체적인 부가가치세 납부세액에는 아무런 영향을 미치지 않기 때문에 이 건에 관한 처분은 과잉금지, 최소침해성, 실질과세의 원칙을 모두 위배한 위법 부당한 처분이다라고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 가족 사업자끼리 물물대차 거래에 대해 굳이 세금계산서를 수수하여 한쪽은 납부하고 다른 한쪽은 환급을 받고 얼마 후 다시 반대로 환, 환급 납부받으라고 이제 강요하는 것이 과연 국가적으로 어떤 이익이 있는지 의문이며, 또한 이러한 거래가 거래유통 질서를 어떻게 위반하는 것인지도 의문이다라고 제기하고 있습니다. 오히려 쟁점 거래를 정상 거래로 보게 되면 가공 매출만을 부풀려 분식회계를 용인하게 되어 사회적으로 더 큰 문제를 이제 야기시킨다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이에 대해 처분청의 의견입니다. 첫 번째, 부가가치세가 과세되는 재화의 공급에는 사업자 간 재화를 차용하여 사용, 소비하고 동종 또는 이종의 재화를 반환하는 소비대차도 이제 포함되는 바, 유류를 차입하여 공급받고 동일한 물량의 유류를 반환한 것은 소비대차 거래로서 부가가치세법상 재화의 공급에 해당한다라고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부가가치세는 재화, 용역이 최종 소비자에게 도달할 때까지 각 유통 단계마다 창출한 부가가치세에 이제 과세하는 다단계 과세이고, 세금계산서는 이러한 부가가치세의 실효성을 담보하는 근간이라는 점을 고려하면 재화의 차용, 반환에 대한 세금계산서의 수수는 세수 목적이 아니더라도 올바른 유통질서를 위해 반드시 필요한 바, 석유를 차용하여 사용, 소비하고 반환한 쟁점거래인 경우에는 거래 당사자 지위나 여건에 불문하고 각 재화의 공급으로 부가가치세를 부과함이 타당하다라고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이상의 청, 처분청과 이제 청구인의 그 의견을 바탕에 대해, 바탕으로 이제 심리 및 판단을 해보시면은요, 쟁점은 당해 쟁점 거래가 관계 사업장 간의 이제 일시적인 소비 대차 거래에 불과하여 과연 부가가치세법상 과세 대상인 재화의 공급을 볼 수 없다는 청구 주장의 당부 여부입니다. 관련 법령을 보시면은 부가가치세법 제구 조에서는 재화의 공급에 대해서 이제 규정을 하고 있는데, 일 항 재화의 공급은 계약상 또는 법률상의 모든 원인에 따라 재화를 인도하거나 양도하는 것으로 한다. 이 항 제일 항에 따른 재화의 공급의 이제 범위에 관하여 필요한 사항은 대통령령으로 정한다라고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 부가가치세법 기본 통칙을 보시면은 이제 원료 등을 차용하여 사용하거나 소비하고 반환하는 재화에 대해서 이제 이, 이러한 경우에 그 재화의 공급인지에 대해서 이제 규정을 하고 있는데요. 내용을 잠시 보시면은 사업자 간의 상품, 제품, 원재료 등의 재화를 차용하여 소, 이제 차용하여 사용하거나 소비하고 동종 또는 이종의 재화를 반환하는 것은 소비대차인 경우에 해당 재화를 차용하거나 반환하는 것은 각각 재화의 공급에 해당한다라고 기본 통칙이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 이상의 관계법률을 이제 근바, 기반으로 해서 이제 사실관계에 따른 그 판단을 한번 해보시면은요. 첫 번째, 청구인은 이천십칠 년 오월 이십팔일부터 이천십칠 년 구월 이십사일 중에 쟁점 주유소로부터 경유를 이제 차용하고 반환하면서 세금 계산서는 수수하지 않았습니다. 두 번째, 이상의 사실관계 및 관계 법령 등을 종합하여 살필 건데, 청구인은 순수 대차 거래로 일반적인 재화의 공급으로 보기는 어렵고 거래마다 동일한 가격에 현물로 반환하여 금전거래가 없었으며 부가가치세를 신고하더라도 납부세액에는 아무런 영향을 미치지 않으므로 처분청이 부가가치세를 과세한 처분은 과잉금지, 최소 침해성, 실질과세의 원칙에 위배되는 위법, 부당한 처분이라고 주장은 하지만 사업자 간의 상품, 제품, 원재료 등 재화를 차용하여 서-, 이제 사용하거나 소비하고 동종 또는 이종의 재화를 반환한 소비대차인 경우에 해당 재화를 차용하거나 반환하는 것은 각각 재화의 공급으로 보는 것이 타당한 점. 두 번째, 대법원에서 대리점 간 필요에 의한 상품 소비대차도 소유권의 이전을 수반한 재화의 공급으로 이제 봄이 상당하다라고 판시한 대법원 판례 규정을 이제 살펴, 이제 대, 이러한 대법원의 판례를 이제 살펴보건대, 처분청이 쟁점 거래를 부가가치세법상 과세 대상 재화인 이제 재화의 공급으로 보아 이건 처, 이건에 대해서 이제 부가가치세를 과세한 처분에는 달리 잘못이 없는 것으로 판단한다라고 하시-, 하였습니다. 따라서 이건 심판 청구는 청구인의 심리 결과 이제 청구 주장이 이제 이유가 없으므로 국세기본법 제팔십일 조 및 제육십일 조 제일 항 제이 호에 의하여 이제 청구인의 그 심판 청구를 기각한다라는 결정을 하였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대리점 간 필요에 의한 상품 이제 소비 대차도 소유권의 이전을 수반하는 재화의 공급으로 이제 봄이 상당하기 때문에 이러한 주유소 간의 이제 그 금전거래가 수반되지 않는 동종과 동량의 그 현물 반환 거래라든가 이런 거래도 이제 과세 대상 재화의 공급으로 보는 것이 타당하다라는 결론입니다.
이상에서 오늘은 이제 주-, 이제 주유소를 이제 가족 간의 이제 주유소를 각각 설립을 해가지고 이제 주유소 간의 그 주류를 이제 교환하고 반품하는 이제 그런 거래를 한 그 쟁점 거래에 대해서 과연 이러한 소비 대차 거래가 우리가 부가가치세법에서 규정하고 있는 재화의 공급인지에 대한 그 최근에 조세 심판례가 있어서 이제 이 내용을 오늘 살펴보았습니다. 이상의 내용이 여러분에게 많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